成果を見せてあげるわ。
니코니코니 아나타노 하토의 니코니코니. 드디어 탈세가 걸렸군. 걸보다 걸보. 걸어다니는 보너스다. 미션 걸어준 탈세한테 이런 얘기 하기는 좀 그렇지만 탈세야 고맙다. 걸어다니는 보너스 고맙다. 5연승 끊는 소리하고 앉아있네. 예라이 걸보 같은 녀석. 걸어다니는 보너스 같은 녀석. 꽁승좌 가자. 얘한테 지잖아? 오늘 옷 벗고 인증하겠습니다. 영정 당할게요. <laughs> 시청자들 반응이 더 웃긴데 탈세야? 바다님 6연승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야, 그래도 미션 걸어준 친구인데 왜 그러냐. 자, 바로 가자. 아니, 요즘 심심해가지고 오늘 낮에 일어나가지고 할 거 없어서 핸드폰으로 브레인아웃? 브레인아웃이라는 모바일 게임 다운받았거든? 그거 레알 재밌더라. 지금 45단계까지 왔어. 레알 꿀잼. 아, 넌 뒤졌다. 제발 김어때! 안 돼! 다시는 탈모세계님께 깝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옷을 왜 벗어? 한번 봐줘. 아, 기세 넘어갔다. 아. 제발. 씨발. 야, 이 개씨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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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저 영원한 친구 치는 애들 싹 다 쳐내. 이 개 버러지 같은 놈들. 아, 제발.
원래 이제 무떠는 두 번까지가 국룰이야. 한 번 지면은 한 번 더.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이게 이래서 도박한 사람들이 집 날리는 건가? 기다려봐. 아, 나빠. 아, 기다려봐. 아, 이거 하는 게 맞나?
바다님 그래서 하지 말랬잖아. 영원 됐잖아. 걸 것도 없는데 진짜 집이라도 걸려고.
닥쳐, 이씨. 지금 불난 집에 부채질해? 이미 날렸는데 뭐 어떻게 돌이킬 수도 없고, 씨. 장난하나. 뒤지실래요, 요그님? 아니, 불난 집에다가 지금 석유 들이붓고 있네? 아, 기다려봐. 야, 나 고민할 시간 잠깐만 줘봐. 1분만 줘봐. 응, 바다는 싫어. 시청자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.